여러분, 저 한국에서 지인이 놀러를 와갖고 오늘 하더쿠룸 올라왔거든요. 여기 하더쿠룸에 올라오면 음, 여기 보이시죠? 이게 아이거, 맨히, 융프라우. 그죠? 여기 융프라우고 여기가 융프라우 요크 있는 곳, 요게 맨히, 요거 아이거거든요. 아이거, 맨히, 융프라우도 다 보이고 아래로는 인터라켄 보이시는데 이쪽이 이제 투너제, 투노수, 요쪽이 브리엔처제, 브리엔츠 호수. 그래서 브리엔츠 호수 쪽에는 요즘 핫한 지역이 이젤트발트라고 하는 마을로 사랑의 불시착 촬영지고요. 루체른으로 이어져요. 그다음에 이쪽 툰호수 쪽에서 유람선을 타면은 어, 슈피츠 마을 거쳐서 툰 지나 수도 베른으로 이어지죠. 그래서 인터라켄에 오시면 꼭 한번 하더쿠룸 여기 파노라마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음료나 식사도 하시면서 아, 인터라켄이 호수 사이구나. 툰 호수와 브리엔츠 호수 사이에 있고 아래로 마을도 구경하시고 멀리 보이는 저 만년설 음, 산들도 보고 그렇게 어, 물론 푸니큘라라는 기차를 타고 올라갔다 내려오실 수도 있는데 뭐 시간이 되신다면 <laughs> 저희는 뭐 기차로 타고 올라갔다 왔지만 이렇게 제가 등산로 잠깐 보여드릴게요. 길이 다 나 있어가지고 어, 이게 해발이 천삼백이십삼 미터라 올라올 때 걸어 올라오셔도 돼요. 저는 몇 번 걸어봤는데 대략 한 두 시간 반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여기 등산 코스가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길들이 나 있어요. 그래서 어느 쪽으로 가던 하이킹 표지판 잘 보시고. <laughs> 강아지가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지쳤어요. 너무 더워. <laughs> 그래서 등산도 한번 하고 또 시간이 안 되시면 푸니큘라라고 하는 계단식 열차 타고 그렇게 꼭 한번 어, 스위스에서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